이십칠 번 시티드 로우, 등 전체 근육 강화 운동입니다. 의자 높이 조절 레버입니다. 의자 간격 조절 레버입니다. 다양한 그립으로 운동이 가능합니다. 의자 높이를 맞춰주세요. 간격을 맞출 때에는 손을 뻗어 손잡이가 닿을 듯 말 듯한 거리가 좋습니다. 알맞은 무게를 선택합니다. 발판에 발을 대고 손잡이를 잡은 후 운동을 시작합니다. 등에 힘을 주고 팔꿈치를 뒤로 당기며 어깨가 넘어가 날개뼈가 모아지도록 천천히 운동합니다. 십오 회 삼 세트 해주세요. Your hero.